뭐야?
E를 누르면 평타가 원거리로 바뀌거든?
와우.
그걸로 도벽 계속 뜯어.
<laughs> 다리, 다리를 뜯을 수 있어?
뜯고 죽어.
다리, 다리 궁 쓸 때 형 궁 쓰면 살겠다.
아, 자꾸 무섭네.
아지가 그걸 할 수 있을까?
수 있지.
나도 못해. 아제라.
아제로스마.
아제로스를 위하여.
니달리라 초반에 잘 버텨야 돼. 근데 초반 캐릭이 없어 우리가.
탈론 있잖아. 지금, 지금 이렐리아 개패고 있는 거 안 보여?
근데 이렐 때문에. 뭐야, 왜 파이크 둘이야? 아, 니코잖아 너.
유치원 빠졌다.
그래, 죽는데. 넌 목숨이 빠질 것 같은데?
안 빠져.
그래?
중심.
나한테 분신이란 거야?
아니, 아니. 다리.
알았어.
다리 빠진다.
바꿀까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일단 휘어.
평타, 평타.
나이스. 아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, 나이스.
개, 개 씨발 새끼. 형준, 나 이거 잡아도 돼?
잡아도 돼!
나이스.
미녀 존나 아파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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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 얘 텔이야. 아, 텔 아닌가?
오케이.
텔 아니구나. 어떻게 밀, 밀, 밀어야 돼?
아니야, 유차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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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서 해. 내가 한번 간다, 미드. 아이요, 어, 어, 안녕하세요. 아이요, 어, 어, 안녕하세요. 아, 씨발. 왜 썼지, 불?
<laughs> 니가 그렇게 무서웠음?
아, 씨발. 또 아는 건데 왜 썼지?